제발 빨리 돌아오세요. 자기장 밖에 있지 말고.
아야.
어, 집 안에 있어, 집 안에 있어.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요.
네네. 요 집 안에 있어요.
일단 들어가지. 됐다, 됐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미친.
어, 발 두 개.
아, 이거 자기가 죽겠는데?
발 두 개.
아,
네.
안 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살려줘.
안 돼, 안 돼.
살려줘, 제발.
살았다.
살려줘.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어딨는데, 어딨는데?
여기 바로 앞에 85, 85, 85,
어디냐고.
일단,
95.
응, 봤어.
쳐다보세요. 오, 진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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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빨리, 빨리, 빨리 일어나세요.
네네, 네네, 네.
무서우니까.
네네. 벌떡.
빨리 일어나, 무서우니까. 나도.
정면에 소리 나요.
아,
가야 되니까
아, 아,
연막.
연막 좀 뿌리고.
아, 2대4야, 설마?
아. 너무 무섭잖아. 너무 무섭잖아.
연막으로 들어.
무서우니까 빨리.
아, 뭐야.
가야 돼.
네, 도핑하고 갈게요.
설마 더 가면 돼?
갑시다.
예.
아, 여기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어디, 어디, 어느 쪽, 어느 쪽, 어느 쪽, 어느 쪽, 어느 쪽, 어느 쪽,
집 안에도 있다. 아이,
일단 연막으로.
어느 쪽, 어느 쪽, 어느 쪽, 어느 쪽, 와, 예, 예.
큰일 났다.
어, 기어들어.
아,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오, 야, 미쳤어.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집 밑에 있어, 집 밑에.
무서워요.
저기, 미쳤네.
아, 너무 무서워요.
잘했어, 잘했어.
<laughs> 너무 무서워.
와, 진짜 멋있어.
너무 무서우니까 죽지 마요, 같이.
이거 오토바이가?
<laughs> 죽지 마세요.
오토바이구나.
오토바이였나봐요.
발소리,
아, 미친놈 오토바이.
집,
발소리 나요.
집 안에
어느 집에 있지?
발소리 나요.
있어요, 집 안에. 요 집 안에 있어요.
응.
어떡해요, 그럼?
어,
그냥 일단 이러고 있어.
인내심 싸움일 것 같은데?
응. 구상 싸움.
부산 하나밖에 없는데?
빨리 자기장 안으로. 아, 진짜?
저 하나 드릴게요.
어,
응, 여기.
귀여워.
나왔다, 나왔다.
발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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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소리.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 잠깐만, 나 총 맞았어. 에. 또 왔어요, 또 왔어요, 또 왔어요.
어, 미쳤다.
또 왔어요, 또 왔어요, 또 왔어요.
오케이.
치킨!
와.
와!
<laughs>
<laughs> 그치, 기어다.
대박. <laughs> 대박.